우리 몸 안의 암세포를 자연 소멸시키고 면역력 회복을 돕는 성분으로 알려진 후코이단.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갈조류에서 발견된 후코이단은 전문가들의 연구를 통해 항암 치료에 뛰어난 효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실제 암으로 고생하던 많은 환자들이 항암 치료와 함께 후코이단을 복용한 결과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됐습니다. 과연 후코이단이란 무엇일까요?
후코이단이라는 것은 이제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갈조류 있죠. 갈색조류에 어, 숨어있는, 그러니까 포함되어 있는 다당체 성분입니다. 그래서 그게 미역으로 치면은 미역 귀에 주, 주로 많은데 한 사 킬로그램에 한 일 그램 정도만 들어있는 아주 미량이 들어있는 다당체 성분인데, 이게 이제, 어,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일본 암학회에서 암세포를 자살로 유도하고 암세포의 전이를 예방하고 그리고 이제 면역력을 높이는 그런 기능이 이제 발표가 된 이후부터 굉장히 많이 알려진 그런 성분이고, 주로 이제 만성질환이나 암 환자분들이 많이 찾는 그런 성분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에 후코이단 제품을 판매하는 후코이단 전문기업 네이처메딕은 고순도 후코이단에 에이에이치씨씨 성분을 추가해 더욱 효과적이고 뛰어난 항암 효과를 자랑합니다.
이 에이치씨씨랑 후코이단이 같이 들어있는 브랜드는 저희 네이처메딕 제품이 유일합니다, 세계적으로. 근데 이 에이치씨씨가 뭐냐면 그 버섯의 균사체를 어, 장기간 액상에서 배양해서 효소를 집어넣어서 이제 알파글루칸이라는 걸 만든 건데, 버섯에 굉장히 좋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들어있다는 건 많이들 아세요. 근데 그게 분자가 크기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에이치씨씨는 일본 동경대에서 개발된 그 성분인데 알파글루칸화 됐기 때문에 흡수가 되게 빠릅니다. 그래서 후코이단이 이제 굉장히 아, 면역력을 활-, 활성화하지만 에이치씨씨를 같이 병행하시게 되면 간의 영향도 같이 돌봐주고 해독도 잘하게 되고 흡수도 잘 되기 때문에 면역력이 배가 되게 됩니다.
네이처메딕 후코이단은 호주산 유기농 미역귀로부터 추출한 후코이단으로 제품을 생산해 더 뛰어난 효능과 안전성을 더합니다.
호주산 유기농 미역귀를 쓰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호주산 미역귀 유기농은 이게 이제 제가 유기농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적으로 유기농 미역귀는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 미역귀 후코이단은 미국 농무성 유에스디에이에서 그 유기농 인증을 받은 유일한 후코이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네이처메딕에 들어있는 그 후코이단과 에이치씨씨가 아, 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은 에이치씨씨와 그리고 후코이단 중에 미역귀는 호주산을 쓴다는 거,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오랜 항암 치료는 암세포뿐 아니라 우리 몸의 정상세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지고 무기력해지는 부작용을 안게 됩니다. 네이처메딕 후코이단은 건강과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성분으로 환자의 항암 치료 과정을 돕고 실제로 병세가 호전되는 다양한 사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암 예방이나 면역력 강화 또는 건강 보조를 위해서 후코이단 제품을 찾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방사선 항암 치료를 하다 보면 그 몸 안에 이제 정상 세포들도 많이 공격을 받지요. 예를 들면 골수세포라든지 이런 세포들이 공격을 받으면 몸이 많이 약해집니다. 근데 이제 후코이단은 이런 어, 서양 치료와 함께 보조적으로 병행하는 건강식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는 가운데서 몸의, 몸의, 몸의 면역력이 좋아지면 굉장히 환자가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되면 회복이 되게 빨라지고, 그 다음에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도 훨씬 잘 받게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 결과적으로 후코이단을 드신 분과 안 드신 분들 차이를 보면 통계적으로 후코이단을 드신 분들이 좀 더 어, 회복되는 경우들이 더 많다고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보고.
최고급 원료와 최고의 제품 공정기술로 생산되는 네이처메딕 후코이단은 뉴저지 플러싱 대리점이나 네이처메딕 홈페이지에서 판매 중이며 문의 전화를 통해 상담도 가능합니다.